안녕하세요, 김다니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다이소에서 구입을 한 미니 블록 경찰차를 한번 조립해보고 이제 몇 분 정도 걸렸는지 장점, 단점 그리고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생각은 8세 이상이고요. 이거 부품이 작은데 삼키지 말고 주의 적혀있네요. 지금 이건 96블록으로 생각보다 많네요. 이게 그닥 많지 않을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부터 조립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이제 새거 뜯는 겁니다. 저번에 모터사이클이랑 달리 진짜 새 거를 뜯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 설명서와 여기 블록들이 이렇게 한 봉지 들어있네요. 한번 뜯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설명서는 7단계까지밖에 없어요. 근데 뭔가 엄청 좀 어려워 보이죠? 이게 뭔가 이게 이런 게 좀 대충 알려준다고 막 하더라고요. 한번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1단계부터 블록을 놓는 걸로 시작을 해요. 2단계부터 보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씨, 왜 안 뜯기냐? 됐습니다. 네, 뜯었습니다. 만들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솔직히 힘들었어요, 이거 은근히. 자, 일단 이렇게. 근데 이게 레고에 비하면 남는 브릭수가 너무 많아요.
레고는 700피스짜리 제품을 만들어도 실질적으로 남는 게 한 10개? 10개? 10개 좀 적거든요? 10개보다 적거든요. 근데 700피스인데 이건 거의 100조각밖에 안 되는 녀석이 지금 남는 부분수가 이렇게 수두룩하다니 이게 완전 이게 뭔 일인가 싶네요, 이게. 그리고 설명서가 이딴 식이니까 이게 너무 만들기 힘듭니다. 여기 1번 자세히 보시면 1번이 이거 요 위에 있는 브릭들을 이 모양으로 그냥 퍼즐 맞추기 그냥 놔두는 겁니다. 끼우는 게 아니라 뭔가 끼워야지 이게 만들어질 텐데. 이것도 2번 또 보십시오. 이렇게 길다랍니다. 또 1번 위에 얘를 또 붙이래요. 근데 이 빨간색 부분도 이게 분리가 돼가지고 이게 안 붙어가지고 이렇게 날아다녀요, 혼자서. 그리고 위에 거 이제 붙이니까 이게 플레이트 세 개로 딱 고정이 됐어요. 이게 플레이트 3개로 지금 이 앞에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설명서 이딴 식으로 해놓으니까 이게 위에서 그냥 계속 쌓는 거다 보니까 이게 은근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레고처럼 이 제품을 줄 때 좀 만들기 쉽게 좀 주지. 이건 또 뒷바퀴는 잘 들어가는데 앞바퀴는 돌아가지도 않고 하나는 완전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아우씨, 뭐가 잘못됐나요? 왜 안 돌아가죠? 되려나? 아니요, 좀 잘 되네요. 이렇게 이제 잘 돌아가도록 됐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들어올 때 아예 이거 비닐 안에서 뭐가 끼워져 있었어요. 이 비닐 안에서 이게 그 바퀴 끼우는 그 추 있잖아요. 그 추 이딴 식으로 왔어요. 딱 붙어서 왔어요. 이렇게. 이것도 어떻게 빼냐고 또 어딨어. 그리고 또 이건 비싼 제품이 아니잖아요. 레고도 비싼 제품은 브릭 분해기 안 넣어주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리뷰했던 그 레고 모터사이클 있죠? 그것도 브릭 분해기 안 들어가 있었어요. 제가 브릭 분해기 다른 레고 세트에서 가져와서 쓴 거거든요. 근데 얘도 보시면 브릭 분해기 없어요. 얘도 100피스밖에 안 되는데 왜 넣겠어요? 이거 보십시오. 이딴 식으로 붙여서 왔습니다. 이거. 게다가 레고처럼 크지가 않아요. 엄청 작아요, 이거. 아이씨. 아, 어쨌든 안 빠집니다, 이거. 아, 떨어뜨렸네요. 자. 그리고 이거 앞이 너무 이게 계속 쌓기만 하다 보니까 이거 보시면 지금 꽉꽉 눌렀는데도 살짝 빈틈이 있어요, 여기. 또 세게, 아까 세게 누르니까 또 부서지더라고요. 아, 부서지네요. 그리고 이 안에 완전, 안에 뜯어보면 완전 공중에 떠있는 게 수두룩합니다, 이거.
제 추천은요, 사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살 바에 레고 사세요. 레고. 이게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 이유가 이게 실질적으로 1,000원이에요. 1,000원, 1,000원, 1,000원. 그래서 이런 겁니다. 이게 진짜 좀 싼 걸 샀거든요. 레고에 비하면 너무 구리다. 이게 다이소. 약간 다이소에서도 옥스포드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다이소 매장 옥스포드 레고 옥스포드를 만들다는 거 하던데 그것도 뻑뻑하더라고요. 그건 나중에 제가 사면 올리겠습니다. 아직 안 샀거든요. 예전에 하나 샀는데 아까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어딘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품질평은 안 좋다. 자, 장점. 바퀴가 실제로 돌아가요. 이런 거 한 번씩 안, 이런 거 좀 싼 걸 사시면 실제로 바퀴를 안 좋아요. 바퀴가 이렇게 뭘 계속 쌓아가죠. 이렇게 뭘 계속 쌓으면 여기 동그라미 비슷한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만듭니다. 근데 밑에서부터 뭐 이거 작은 브릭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거 위에서 착착착 쌓는 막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이렇게 쌓아가지고 동그라미 만드는 그런 방식인 레고가 있었는데 이건 실질적으로 바퀴가 돌아가고 굴러가요. 손에서도 이렇게 굴러가고 창문도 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거 파랑색 이제 브릭을 사용하고 또 전조등 뒤에는 빨강색, 앞에는 빨강색하고 투명색 이렇게 해주었네요. 그리고 자, 레고 모터사이클보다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것 또한 이게 한 30분, 40분 그 정도 걸렸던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무슨 글이냐, 제가 학교 방학이 거의 12월 30일부터 1월 20일 며칠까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방학의 기간을 맞추고 또 편집해야 됩니다. 제가 편집을 좀 해가지고 이제 올려서 한 1월 중순 그쯤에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꼭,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